자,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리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를 사용하소서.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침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하루의 시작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시작하니 감사하고, 또 하루를 주님께 의탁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니 정말 감사합니다. 나 혼자가 아니고 우리 주님 나와 늘 동행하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죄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으로 나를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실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장 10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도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1년 7개월 넘게 계속되고 있는데 올해 10월에 총선 그리고 내년 3월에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방과 우크라이나 정부는 전쟁 중에 선거를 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로 논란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선거를 틈타서 러시아로부터 지원을 받는 이 반정부 세력들이 국론을 분열시키고 그로 인해서 국가적으로 큰 위기를 겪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선거를 늦추는 게 좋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에 소련의 지원을 받은 북한이 우리 남한을 기습 남침해서 한국전쟁이 시작됐죠. 그런데 당시 남한의 정치 상황은 매우 혼란한 상태였습니다. 1948년 8월 15일 이 대한민국 정부는 수립이 됐지만 일제 아래서 친일 반민족 전적의 인사들이 관료와 경찰에 대거 들어가 있었고 좌익과 우익 간의 대립이 격화돼서 1948년 제주 4.3 사건, 여수 순천 11구 사건 등이 연달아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국론이 분열되고 되어 있고 국가적인 혼란 상황이 제대로 안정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김일성을 중심으로 똘똘 뭉친 북한이 기습 남침을 하니 3일 만에 수도 서울을 뺏기고요. 3개월 만에 낙동강 전선까지 밀렸던 거예요. 이 교회 공동체를 파괴하기 위해 사탄이 쓰는 가장 강력한 전략은 분열입니다. 성도와 성도들이 분열되게 만들고 성도와 목사가 분열되게 만들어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4에서 9절까지 이 고린도 교회의 좋은 점들을 칭찬했었지만 오늘 본문인 10절부터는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던 심각한 문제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바울이 첫 번째로 다뤘던 문제는 교회 분열에 관한 것이었어요.
먼저 10절 말씀 보실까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바울 사도가 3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에 머물고 있었는데 자신이 2차 전도 여행 당시 개척했던 고린도 교회가 분쟁에 휩싸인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투지 말고 한 마음과 뜻으로 공동체를 지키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12절을 보시면 그들 중에 어떤 사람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바울파라고 말하고요. 어떤 사람은 바울을 이어서 고린도 교회를 목회하고 있는 아볼로파라고 하고요. 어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수제자인 베드로의 이름으로 게바파라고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우리야말로 오리지널 분파인 그리스도파다, 메시아파다, 예수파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이들은 서로가 옳다고 자신들이야말로 정통이라고 진짜라고 주장하며 다투고 한 교회 안에서 다투고 있었던 겁니다. 이에 바울은 13절을 한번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분열과 다툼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성부, 성자, 성령께서도 인격이 각각 독립적으로 존재하시지만 삼위일체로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시고 있는 겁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머리를 통해 온 몸과 각 마디가 서로 유기적으로 연락하면서 힘을 얻고 세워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몸과 지체가 바로 교회고 성도들인 거예요. 제가 올해 하반기 우리 교회 소그룹 리더들인 작은 목사와 부목사분들을 임명하면서 매주 화요일 오전에 함께 기도회를 했는데 제가 첫 번째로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말 조심합시다 라는 거였어요. 교회 목회를 하면서 사탄이 우리 공동체를 흔들고 분열시키고 사람의 부정적인 말을 사용한다는 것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것을 통해 성도들을 분열시키고 교회를 흔들고 있는 겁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에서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마귀의 나팔수가 되어서 거짓과 비판과 부정적인 말을 통해서 다른 성도들을 비난하고 교회와 목사를 비난합니다. 그러나 어떤 성도는 그 입에 성령의 감동에 따른 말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고 다른 이들을 세워가는 하나님의 나팔수가 되는 것입니다. 분열이라고 하는 이 사탄의 전략에 속지 마십시오. 바울 사도는 17절 하반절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성도들과 교회를 분열시킴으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분열과 다툼은 사탄의 전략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탄이 교회를, 주님의 교회를 분열하기 위해서 쓰는 최고의 전략을 분열이라고 했습니다. 성도와 성도가 나누어지게 하고, 섭섭하게 하고, 실망스럽게 하고, 서로 비난하게 하고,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성도와 목사 간에 또 그런 분열을 일으키는 이 사탄의 그 계획에 속지 말게 하여 주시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정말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우리 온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속에 혹 그런 분열의 마음이 일어난다면 예수의 이름으로 쫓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 마음에 오직 하나님의 성령께서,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하나이심과 같이 우리도 온 성도들과 또 모든 이들과 하나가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날마다 경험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가정도 분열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성도들이 있는 곳곳마다 분열되지 아니하고 그곳이 하나됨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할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내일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어떤 사람은 마귀의 나팔수가 되어 거짓과 비판과 부정적인 말을 통해 다른 성도들을 비난하고 교회와 목사를 비난합니다. 그러나 어떤 성도는 그 입에 성령의 감동에 따른 말을 통해 교회를 세우고 다른 이들을 세워가는 하나님의 나팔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는 사탄의 계략이 보입니까? 하나됨을 위해 내가 노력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